啊，以前我女儿她嗯不太爱说英语，然后但是来了这边这个학원以后，她就电视上出来的英语她自己会读，而且读得很好。然后呢，和我也会在家用简单的英语对话，以前从来不说的。而且我觉得这边的老师，因为他有外教，然后韩国老师的发音也很好，就不会有韩国人士的那种口音。죄송합니다.
어, <laughs> 신디샘, 어, 신디샘 영어를 우리 올리비아가 좋아해요?
네, 네네네, 좋아해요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한다고 하- 했어요.
네. 어, 앞으로 우리 올리비아가 영어를 어떻게 잘했으면 좋겠어요?
제가 생각해보면 그 원어민처럼 그렇게 잘 얘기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생각했어요.
자연스럽게.
네, 자연스럽게 정확하고 또 너무 발음도 좋고 이렇게 어, 하면 좋아요.
네. 우리 올리비아는 자신감이 굉장히 커요.
맞아, 맞아. 자신감이 엄청 쭈쭈쭈 올라갔어요. 처음에는 뭐 테스트, 어, 레벨 테스트도 안 했어요.
네.
근데 이제 삼 개월 다녀다가 완전 잘해요.
맞아요. 음, 어,
자신감도 올라가고 실력 예전보다 많이 올랐더라고요.
네. 앞으로 우리 올리비아가 영어 자신감 있게 자연스럽게 잘할 수 있도록 신경 많이 쓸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